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중고차 추천 매물입니다. 오늘 현대 포터투 슈퍼캡 오토매틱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현대 포터투 슈퍼캡 오토 이천십삼 년식 삼백구십만 원, 성능은 최상급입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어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포터투입니다. 슈퍼캡 초장축의 골드 차량입니다. 아, 삼백구십에 판매하고요. 차량 상태 보겠습니다. 깨끗하죠? 자, 초장축 골드 삼백구십에 판매한 차량입니다. 백삼십삼 마력 엔진 올라가 있습니다. 현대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엔진 쪽 오일 새는 곳도 없고요. 자, 깨끗하죠? 이렇게 현대 포터투 슈퍼캡 오토. 자, 주행거리는 좀 있습니다. 삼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삼십사만 킬로미터 주행. 자, 그래도 자, 이렇게 슈퍼캡 오토입니다. 자, 이제 공사장이나 또 농업용 현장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이 차 추천드립니다. 쌈직하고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자, 백밀러, 시트, 핸들, 열선 다 아, 되어 있네요. 자, 단자 다 있고요. 자, 이렇게 핸들, 핸들에 리모컨 다 장착되어 있네요. 자, 캐빈 공간 깔끔하고, 자, 운전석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하죠. 자, 현대 포터 투 슈퍼캡 초장축 골드, 골드입니다. 자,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아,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이천십삼 년 십이월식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삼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영업용 이력은 없고요. 사고 전혀 없고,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자, 오일 새는 것도 없고 미세한 것도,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자, 이제 자, 장거리 운행차들이요, 이제 잘 손을 봐갖고 타기 때문에 아, 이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일수록 어떤 경우에는 아, 차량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들이 많다 하는 것을 안내 드리는데요. 이 차량이 바로 그 차량이다 하는 것을 안내 드립니다. 자, 수원단지에는 많은 포터 차들이 있습니다. 한 천팔백, 천구백 대 정도 이렇게 있는데요. 자, 무조건 전화 주시면, 아, 이제 이 중에서 고객님에게 가장 알맞는 차를 이제 골라서 안내를 해 드리게 되겠습니다. 자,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대 차량, 각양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자, 십이만 킬로 수동 사백팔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자, 여러 가지 자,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식 사백팔십, 십팔만 킬로네요. 초장축 플러스. 자, 뭐 조금 가격을 높이면, 어, 차는 더, 어, 이제 성능, 어, 이제 상태가, 성능 상태가 좋겠죠. 어, 그렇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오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